못 받아.
어, <laughs> 어,
오빠 오늘 완전 좋았어요.
응?
완전 좋았어요.
그래요.
새로운 디테일도 완전 짱이에요. 날마다 달라서 좋아요.
아니 지현이 형.
아,
이거 어차피 우리 다 올릴 거잖아.
네.
네.
<laughs>
올리지 마요?
갑자기 결정이 나왔고 오늘 공연이 마지막 공연이 됐어.
어머.
왜요?
아, 어떡해.
어디 아파요?
아니 우리 전체.
전체시겠지.
어, 오늘이?
이게 이제 코로나 이제 여파도 크고 그래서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이제 투자자들이 다 빠지고 뭐하고 그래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그래서 코로나에 대한 이제 누구는 응원도 하지만 누구는 항의도 있고 안전도 그래서 근데 오늘 <laughs> 이제 공연 시작하기 전에 나한테만 얘기를 했거든.
아, 어,
아,
아,
그래서 우리 배우 애들은 아무도 몰랐거든. 그래갖고 커튼콜 때 내가 조금 약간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요. 옆에 산들이 모르는 것 같아.
진짜 나가기 싫더라고. 애들은 근데 너무 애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 내려오는데 그냥 막 너무 웃으면서 신나게 막 하니까 갑자기 너무 확 터졌지.
참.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나만 알고 해갖고 하는 내내 사실 좀 힘들었지.
근데 오늘 굉장히
어.
근데 오늘 너무 좋았네요.
잘하셨어요.
마지막이니까 <laughs> 언제 하겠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커튼콜 때 그러셔서 오늘 끝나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을 했거든요.
오늘 갑자기 전체적인 결정이 나와.
3차를 안 할 거라고 생각을
오늘 2초까지 나올 거라고 생각을.
응?
우셔서 3차를 안 한다는 것 때문에 그런가 되게.
아니 회사는 어떻게든 진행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왜냐면 임금 지불도 안 되고 일단 투자자들이 다 빠져버리니까 처음에 조금 넣었던 예를 들면 그런 거에 대한 회수도 안 되는 상황에서 돈을 넣겠다는 사람이 누가 있으니까 다 약속이 없던 사람 다 빠졌지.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뭐 요새는 스태프들 배우들 초대권 줘도 안 와.
음.
초대권을 줘도 안 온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럼 이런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어.
코로나 때문에.
하여튼 우리 팬들
아, 못 봐서 아쉬워요.
아, 어떡해. 근데 갑자기 중간에 끝나면
못 봤던 팬들은 뭐
너무 좋은데,
어떡해.
아주 속상하지 않겠네.
아우.
너무 짧게 하고.
아, 너무 속상해요.
아니, 예고도 없이.
그러니까 우리 다 오늘 애들 지금 다 배우들 난리 났지.
어,
수고 많으셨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고마워요.
잘하셨어요. 좋은 작품으로 또 만나요.
나중에 인사할게.
네.
네.
건강 조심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